안녕하세요. 김치명인 강순입니다. 오늘은 병어조림을 하려고 그러는데요. 지금 병어조림을 다 손질해서 하겠습니다. 네, 병어 손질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런 거는 지느러미 같은 거는 다 떼고요. 비늘로 이렇게 긁어갖고 비늘을 다 제거하고 이렇게 하세요. 이 비늘을 이렇게 이걸 칼 등이로나 이걸로 이렇게 긁으면 이렇게 다 떨어져요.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내장을 여기가 내장이니까 여기까지 이걸 갈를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는 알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벗겨서 알을 이렇게 준비해 놓고, 이거는 이제 깨끗이 여기다 씻어야 돼. 피물을 딱 빼야지 이게 비린내가 안 나게. 그리고 이것도 내가 냄비에다 이렇게 놓냐 이렇게 놓냐 생각을 잘 하셔야 돼. 저는 이렇게 놓으려니까 여기를 이렇게, 예, 밑에는 양념이 많이 배는데 위에 쪽은 안 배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놓는 거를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해서 하시고, 예, 병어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된장을 조금 넣고요. 여기에 콩간장도 여기는 5개, 콩간장 5개, 3개, 고춧가루 3큰술이요. 생강 한 3~4쪽만 넣을게요. 또 마늘 2큰술이요. 후추요. 이렇게 반죽을 해놓고요. 여기다 들기름도 1큰술 정도 넣으시고요. 또 참기름도 약간 넣으시고, 요 간은 저희 간은 이렇게 하면 딱 요 2마리 감자 넣고 하는 거를 하면은 요 간이 맞을 텐데요. 집에서 하시는 거는 집에 또 양념이 간이 다 틀리잖아요. 저희 집은 재래식 간장에 재래식 된장으로 하기 때문에 좀 딴 데 거보다 짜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들은 이렇게 하셔도 해서 또 먹어보시면 간이 그때 또 2차로 하시면 돼요. 요리는 싱겁게 처음에 해서 간을 맞춰야지 짠 거는 못 고쳐요. 그래, 짜지만 않게 처음에 하면은 뭐든지 다 고칠 수가 있으니까 레시피에 딱 맞는 요리가 이 레시피가 힘들어요. 저는 몇십 년을 했어도 <laughs> 어느 땐 맞고 어느 땐 안 맞고 그러니까 추가를 항상 하려면 싱겁게 하시면 돼요. 근데 양념이 이거 다 됐어요. 됐으니까 제가 앉혀볼게요. 이제 지금 여기다 병어를 앉힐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파를 먹다 보면 파 거죽에 이렇게 좀 센 거 있죠? 그런 거는 요런 거 뒀다가 이렇게 생선 같은 거 이렇게 졸일 때 밑에다 깔으시면 눌지도 않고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옆으로 이렇게, 왜냐하면 병어가 이 냄비 사이즈하고는 조금 도톰해서 저거 하니까는 요거를 쫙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밑에다 깔으면 감자가 너무 많이 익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것도 이렇게 지혜롭게 이렇게 해놓으시고 이제 여기에 아까 양념한 거 이렇게 조금씩 드문드문 이렇게 해주세요. 많이 넣어도 밑에가 이 고춧가루 같은 게 밑으로 가라앉으면 이게 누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여기는 대충 하고, 그래도 다 끓으면 밑으로 내려가요. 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생강 남은 거 이렇게 세 쪽. 지금 이렇게 앉힌 다음에 병어 손질한 거 있죠? 그거를 이렇게 보시면 뒤에는 안 하셔도 돼요. 이거 앞뒤로 하면은 먹길 때 잘라지고 하니까 한쪽만 하고 뒤는 밑으로 가니까 이게 간이 다 벨 거예요. 이제 이렇게 아까 제가 요 머리하고 꼬리하고 똑같이 요거를 썰으라는 이유는 같이 놓는 거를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고, 알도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고, 그리고 이제 요 양념을 이제 이렇게 해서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셔. 간이 위에는 잘 안 배니까. 네. 또 이쪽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넣은 거는 여기 아가미 쪽으로도 흘러내려가요. 그래서 아가미도 이렇게 넣어줘야 돼. 이렇게. 네. 요게 고루고루 간배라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시면 여기에 이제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올려주셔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다시마 육수를 어차피 국물이 조금은 있어야 졸여지니까 그거를 이렇게 그냥 다시마하고 멸치 육수 뺀 거 있으면 좀 넣으셔도 되고, 나는 뭐 감초 같은 게 좋아서 그러면 그런 육수도 넣으시면 되고, 그거는 본인들 자유대로 하시면 돼요. 육수는 맛도 맛이지만 간 맞춰주는 데도 필요하고, 또 비린내 같은 거 나는 건도 조금 보충해주고 하니까 꼭 뭐 맛내는 데만 그게 필요한 거예요. 맛이야 이렇게 갖고 깔끔하게 이렇게 양념이 씻어내리지 않게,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안 치면 돼요. 이제 다 양념을 해서 지금 불에다 올려놓으려고 하는데, 이제 국물이 우리는 많이 먹어야 되겠다 하면 또 매운탕 같이 또 이렇게 넉넉히 부어서 잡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럴 때는 조금 더 붓고, 나는 쪼글쪼글하게 간 맞춰서 국물이 많이 있는 거 싫어 그러면 요 정도만 딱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비율에 여기 재료에 반 정도 조금 더 올라오게 이렇게 보이지요? 이렇게만 올라오시면 이게 그냥 쪼글쪼글하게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고, 나는 국물이 좀 더 있어야 된다 그러면 여기다 한 컵 정도 더 넣으시면 이제 끓어도 뭐 매운탕 국물 먹듯이 그렇게 잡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으니까 끓기만 기다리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고명을 얹어서 마무리해야 되겠죠.